그리고 로마서 팔 장 보면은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라는 말씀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천국에는요, 차등이 있습니다. 아이고, 이게 무슨 소리예요? 세상에서도 차등 있는 게 싫은데 천국에서 무슨 또 차등이 있다고 그럽니까? 여러분, 군포에 살면서 여러분은 차등 없습니까? 가정에서도 여러분 다 차등이 있습니다. 얼마만큼 성화가 되고 성장했느냐에 따라서 가정의 모든 것들 다 누릴 수가 있고, 성장 못하게 되면 가정에서도 누림이 작아지는 거예요. 천국에 차등이 있어요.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 그럽니다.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 같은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그러면 천국에서도 작은 자가 있고 큰 자가 있다. 그걸 아는 바울 사도는 구원을 이루라, 성화를 많이 이루라. 그래가지고 천국에 가면 거기에서 누림이 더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구원만 받을 것 같으면 뭐 세상에 다 있다가 그냥 믿습니다 하고 믿어서 간다. 그거 똑같다고 하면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 아니시잖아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는데 많이 성화 이루어서 천국에서도 큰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영이 자란 사람은 큰 자가 있고 작은 자가 있다. 교회에서나 가정에서 사회에서도 그렇지만 천국에서도 성장에 따라 그것을 누리는 게 차이가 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 보니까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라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최고의 영광인데 하나님은 사람을 부를 때 소원을 두고 부른다. 그렇게 보는 거예요. 소원을 두고 부른다. 소원을 두고 뭔가를 한다. 제자를 부를 때도 보면은 소원을 두고 전 세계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하여 제자들을 불렀잖아요. 여러분의 가정에도 자녀 공부를 시키면서 부모님의 소원을 가지잖아요. 예, 좋은 학교 가고 열심히 공부해서 위대한 자녀가 되기를 바라서 소원을 두고 학교에 보내고 보호하듯 그렇습니다. 주님도 사람을 선택하면 소원을 가지고 불렀다. 그렇게 바울 사도는 말하고 있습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소원을 주고 돌보듯 또 교육, 교훈하듯 하나님도 사람을 부르면 그럽니다. 그리고 또 오늘 성경에 보니까 주 안에서 삶은 헛되지 않다. 그러면서 모든 일에 원망과 시비가 없게 하라. 절대 원망하지 마라. 빌립보 성도들 보고 하신 말씀이 원망하지 마라. 서로 간에 시비가 없게 하라. 아름다운 교회는 원망도 안 하고 시비도 안 합니다. 목회자나 장로님이나 권사님이나 서로 간에 원망을 안. 원망과 시비는 인간의 삶에 항상 있는 것이에요. 환경과 시비는 복음을 떠날 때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복음 안에 있는 사람은 원망과 시비가 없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말합니다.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우리 같이 한번 볼까요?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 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라고 얘기를 하지요. 흠이 없고 순전하여 세상에서 빛들로 나타내라. 약점 잡히지 마라. 진심을 가져라. 그러면서 세상에서 어그러지고 거스리던 세대 가운데 바울 사도가 그 편지 쓰면서 그때의 세상을 볼 때도 어그러진 세상이라고, 하나님의 창조의 모습을 잊어버린 세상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추방됨으로 인하여 그 창조했을 때의 그 아름다운 인간의 모습이 깨져버렸어요. 자연은 가시와 엉클을 내고 그 풍성한 과일을 인간이 먹을 수 없는 환경에 처하게 된 거예요. 그렇게 되니까 에덴 동산을 벗어난 사람이 사는 곳에는 항상 어려움이 막 찾아왔어요. 에덴 동산에서는 땀 흘리지 않고 먹을 수 있었다면 에덴 동산에서 추방된 후에는 이마에 땀이 흘려야 먹을 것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열 장 십육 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낸 것 같도다. 그렇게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낸 것 같도다. 그렇게 세상이 만만하지 않다는 거죠. 너희가 양이다. 양은 뜀뛰기를 잘합니까? 눈이 밝습니까? 이빨이 공격할 능력이 없는 게 양이에요. 근데 세상은 이리입니다. 이리, 이리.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없어요. 그러나 양은 목자의 보호를 받기 때문에 안전한 겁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여러분, 세상을 이기려고 하면 어떻게 하나요? 우리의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살아야 양인 우리가 보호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말하는 거 있어요. 너희는 비둘기같이 순결하고 뱀같이 지혜로워라. 지혜로워. 그런 말을 하잖아요. 그리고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 살아라. 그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는 빛과 소금이라 그랬는데 빛들의 자녀들로 세상에 나타내라. 어둠을 이겨라. 예수님이 마태복음 사 장, 오 장 십사 절에도 그런 말을 하잖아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지 못할 것이요. 세상의 빛이라. 세상의 빛으로 나타내라. 요즘에 보면 김진홍 목사님하고 박조준 목사님이 어제 광화문에서 말씀 전하는 걸 제가 보고, 이야, 참 우리나라는 저런 귀한 어르신들이 있어서 참 좋구나. 역사의 아픔을 경험한 분들이 지금 젊은 사람들에게 교훈하는, 이건 아무나 할 수가 없는 교훈을 하는 걸 듣고 그분들은 늙는 것이 아깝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들도 우리 역사 속에서 연세 드신 분들 돌아가는 것만 보고 있는 게 아니라 가정에서도 부모로서의, 지역에서도 그 역할을 잘 감당하는 복 있는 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